교수님 여기서 할까요? 방해받아 안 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제 우리 6.25 낙동강 전선을 가다, 그리고 어제 또 우리 조원진 의원님과 함께하는 젊은 우파와의 동행, 그리고 이곳 호미곶까지 일정을 모두 소화를 했습니다. 우리 새누리당 대변인이신 김경혜 교수님으로부터 어제 오늘 총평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저께 정말 감동의 왜관에서 박정희 대통령 구미 생가의 일정을 모두 마치고 많은 용기를 얻고 또 여러 동지 여러분과 같이 결기를 다지고 바로 우리 청년들의 모임이 있는 포항 워크샵 장소로 왔습니다. 와 보니 더욱이 아직은 숫자가 안타깝게도 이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너무나 젊은 청년들이 모두 의욕에 찬 모습으로 그리고 밝고 희망찬 모습으로 어저께 조 의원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 향후 새누리당의 또 새로운 모습의 새누리당의 비전을 함께 나누고 결기를 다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곳에 호미곶에 와가지고 이 하늘을 떠받치는 이 동상 앞에서 모두 같이 화이팅을 외치고 또 앞으로의 우리 투쟁을 다짐했는데 정말 오늘 이 우리 청년들과의 앞으로의 만남, 더 확장된 우리 새누리당 이 젊은 혈기가 그 에너지가 매우 가슴 벅차게 큰 희망을 저에게 주는 것 같습니다. 모두 이번 오늘 6.25인데 지금 우리의 처한 상황이 그때 6.25에 지금 못지않은 위기의 이 상황에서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들 모두 같이 우리 청년들과 함께 같이 뜻을 모아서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을 제대로 다시 세우고 우리 아름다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번개시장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다음 주 또 그 다음 주 계속되는 우리 새누리당 그리고 또 태극기 집회 모든 애국 우파 진정한 애국 국민 여러분들 우리 조원진 원내대표님을 중심으로 해서 같이 함께 뜻을 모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태극기 현장에서 뵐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어제 오늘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모두 다 다니시면서 촬영하시느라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늘 우리 조은진 대표님께서도 제일 또 감사드리고 늘 어디 가나 챙기시는 그 분들이 바로 우리 개인 유튜브 이 방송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게 느끼고 정말 우리의 마지막 남은 희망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교수님 많은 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방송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